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 못합니다.
아, 왜 안녕 못하세요?
왜 안녕 못합니다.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막 겹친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뭐지?
홍검사님 비둘기다.
무슨 소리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 미션 할게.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홍검사님 비둘기다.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죄송한데요. 진짜 죄송한데요. 미션 못 갈 것 같은데. 하나.
까비.
너무나 확연하게 연주실하고 밑에 복도에서 아생님이 그냥 <laughs> 눈앞에 썰어버리는 거를 <laughs> 봤습니다. 저랑 몇 분 같이 계셨어요.
네, 저는 정의의 3단봉이고요. 홍검사님 너무 비둘기 같아서 썰었어요. 진짜 너무 비둘기 같았어요.
미치겠다.
누구?
저의 초기 비둘기였어요.
아, 홍검사가?
누나도 죽었는데.
아.
왜냐면은 진짜 너무 이상한 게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저랑 지니어스님이랑 거리를 두고 서 있었는데 한 번씩 겹치더라고요. 저희를 겹치고 겹치고.
근데 그게
네. 굳이?
비둘기 텁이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아, 그래요?
비둘기도 쿨이 있잖아요.
10초예요.
비둘기 쿨 있어요.
네, 비둘기도 쿨이 있어요.
어떡하지? 죄송해요.
그런데 아드님이 이거 정의의 3단봉인데 안 죽었다면.
아, 그건 맞긴 한데 작은
오리나
자경단 아니면은 안 죽으니까.
오리 아니면 근데 진짜 오리일 수도 있잖아.
오리인데 비둘기 스텝이라고 했을 수도 있죠.
오리가 비둘기 썰고 네, 그랬을 수도 있죠.
일단은
아랭이가 보안관이야?
나 송골매.
어?
뻥이에요, 뻥이에요, 뻥이에요. 아니, 암살자 때문에 뻥친 거예요. 뻥이에요.
아.
여튼 스킵 좀 해주세요. 홍검사님 제 필로 비둘기였는데 아니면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홍검사님 유튜브 구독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예. 그럼 가셔가지고 홍검사님이랑 정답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얘기하시면 돼요.
3단봉.
두 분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니, 암살자 때문에 명확히 말은 못하는데 아니 진짜로.
네, 팬미팅하고 팬미팅하고 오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지금 저 지금 가면 할 말 없단 말이에요.
두 분이
네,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하십시오.
아니, 저 지금 가면 할 말 없다니까요. 저 지금 가면 할 말 없어서 안 돼요.
못한
홍검사님한테 할 말 없어서 안 돼요.
뭐야?
다행이다. 저 진짜 정의의 3단봉.
까비 아깝소. 티가 안 나. 아니에요.
됐네, 이제.
아니요, 누님 이거 티가 나는 게 아니라 저거 그냥 진짜 저분이 감으로 한 거야. 이거 그냥 나 미션 쪽 해가지고 그냥 왔다.
홍검사 유튜브 봐서 안 되잖아.
그래요? 그러면 뭐 내가
홍검사 유튜브가 <laughs> 잘못했네.
그러면 내가 뭐 잘못한 거지 뭐. 아, 뭐야. 아, 비둘기 씨. 아, 그냥 숨어 있을 걸 그냥. 아이, 까비 아깝소. 누님은 왜 죽었어요? 뭐야, 대머리 술이네 누님은.
쿨한테 죽었어. 쿨.
<laughs> 야, 이거 송골매 화이팅. 우리 같은 중립이 이겨라. 아.
<laughs> 그러네, 우리 셋 다 중립이네.
아이, 정말.
그래.
형은 뭐지?
오!
이거 죽었다. 뭐야? 흉내쟁이.
지금 그 연주실 밑에서 발견했거든요.
저 연주실 밑에서 봤고 초구님이 발견하는 거 봤고요. 그 누구지? 그 영명한이 내려오고 있었는데
일단 저는 진짜 말할게요. 저는 초구님이 신고할 때까지 신고할까봐 일부러 신고를 안 했고요. 그리고 그거 잠시만요.
훅 지나가던데?
저 지니어스님이 황급하게 도망가는 걸 봐서 혹시 내가 변장업장가 하고 쫓아간 거예요.
더 안 갔고요. 아니.
이거는 진짜 억울한 게 저 초구님이 보셨을 거예요. 저 초구님이 시체를 보고 초구님이 시체 그 신고하는 걸 보고 저는 인지니어스님이 그걸 보고 도망가시길래 의심이 돼서 이거 변장술사인가 하고 쫓아간 거예요.
도망 안 갔어요. 그리고
시체가 어디 있죠? 시체가?
연주실.
시체가 연주실하고 복도 사이요.
하긴 했는데
나는 저기 부엌에 있는데 지금.
방금 시체수 확인하신 분 누구예요?
이거는 지금 말을 하신 게 영명한님이 지니어스님이 썰고 갔는 거를 본 거예요?
썰고 갔다라고 본 게 아니고 그거에서 무빙을 쳤다라고 얘기
네. 아니 지니어스님이 보진 못했어요. 썰고 간 걸 보지 못했고 지금 갑자기 저 시체를 보고 임지니어스님이 도망가시는 거예요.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쫓아간 거예요.
다 그쪽으로 가다가 영명한님이 나오는 거 보고서는 살짝 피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시체가 나왔는데 제가 썰었으면 제가 쿨이 있는데 지니어스님이 도망갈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영명이 쓰는 걸 못 봤는데 거기서 내려오는 걸 봤고 초구님 발견하시는 걸 봤고 나는 아예 반대방에서 이렇게 난 아예 반대방에서 오고 있었고
지금 지니어스 달면 안 돼요.
영명한님 아까 아딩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아딩님
네 맞아요. 아딩님이랑 같이 있었고 아딩님 왜 또 말 안 해줘?
아봉당이
이거 진짜 억울한 게 저는 제가 만약 썰 수 있었으면
아, 저도 영명한님이 그 위치에서 내려왔다고 말했지.
도망갈 리가 없죠.
내려왔다고
하겠습니다.
시체를 보셨는데
아, 저 내려왔다고 말했지.
안 하시고 도망간 게 더 의심된 거 아닌가요? 이거를 저를 매달면 안 되죠.
하겠습니다.
소신 투표하겠습니다.
네.
저 아니에요 진짜.
아니면 캐군가?
저도 아니에요.
저 죽으면은 방금 시체도 물어본 사람 잡으세요. 오케이. 다행이다.
동률인가?
순 아니야 순? 순 같은데.
이거는
아, 엄청 많이 봤었는데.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 이거 흉내쟁이가 보고 그냥 흉내쟁이 잡았어야 됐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거 폰으로 하면 되게 힘들어요. 폰이 잘 안 보여 폰으로 하면.
그쵸, 안 보이는 것 같아.
언니 제발
누르기도 힘들 것 같아.
되게 나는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폰으로도 비슷하게 해요.
썰어줘.
이거 왜 다 뭉쳐 있어? 이거 진짜 비둘기.
둘이 같이 있으면 더블 킬 당할 것 같은데.
아니 모르죠. 아직 흉내쟁이인지 몰라. 아, 알려나? 이게 흉내쟁이가 신고했는데 왜 이래 뭉쳐 있어? 진짜 비둘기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봐봐요.
누구 죽었다.
<laughs> 비둘기.
누구 죽었다. 누구 죽었다. 배가
배 왔다.
아니 나 이거 뚫어빵 하다 죽었네.
배 왔나?
아 이거 들어가면 죽는데.
영님이 들어갔어.
아, 야.
야 뭐야?
누구야?
죄송합니다.
야 삼단공이라며. <laughs> 이거 일단 불 끄는데 바로 뒤에서 시체 발견했고요. 함정 핸드큐가 보안관인데 아댕님 계속 썬다고 말했는데 이거 보안관 잘못 킬한 거예요.
네?
보안관이 아까 탐정 핸드큐가 아댕님 썬다 아댕님 썬다 그러고서는 계속 저보고 쫓아가면서 썰었는데
근데
보안관이 자경단을 썬 건가?
그러니까 보안관이 지금 킬 잘못했어요.
아이고야.
그리고 아까 전에 저 이거 암살자 없다는 생각에서 얘기하는 건데 아까 전에 시체수 발견한 사람 누구세요? 아까 누가 시체수 시체수요?
발견했어요.
아까 누가
시체수 발견했다는 사람 있어요? 저 못 들었는데.
아까 시체 몇 명 죽었다고 얘기 누가 하지 않았어요?
그런 말
못 들었는데 난?
안 했어. 아, 그럼 내가 잘못 들었나
이거 그러면 지니어스님 근데 이거
아, 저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그 얘기 왜 그랬냐면은
아니 이거는 진짜 아까 그 이어지는 거 보면은 지니어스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보세요. 지니어스님 계속 도망가잖아요. 도망갔는데 시체를 보고 도망가는 게 말이 안 되죠.
진짜 아니야.
아니 근데 제가 만약 제가 의심된다면 제가 킬을 했는데 시체를
그 시체
이거 잠깐만요. 이거 혹시 지금 불 끄러 들어간 분이 영명한님이죠?
네, 제가 불 끄고 들어갔어요.
아, 그쵸. 그러면 제가 뒤로 돌아서 본다고 했었고 뒤에 지니어스님이랑 아댕님이랑 다 남아 있었는데. 그러게.
네, 근데 탐정 핸드큐가
그럼 지니어스님이랑 아댕님이 같이 있었나?
탐정 핸드큐도 같이 있었는데 탐정 핸드큐가 예, 죽이면서 같이 죽었어요.
계셨던 것 같은데.
제가 한꺼번에 두 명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거 맞잖아. 제가 한꺼번에 두 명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아니면 이거
근데 저는 계속 지니어스님이 계속 아까 저 의심한 것 때문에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저도 아까 전에 누가 분명히 시체 쓰레기 해가지고 그 사람 찾으려고 하는 건데.
이거는. 아니 제가 만약 제가 죽였다면 죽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킬 쿨이 있는데.
그쵸. 영명한님이 안에 들어가서 아니 불 끄고 있었고 저도 보고 있었거든요.
영명한님이 그거를
지금은 보안관이 킬 잘못한 거라니까요. 지금은.
아.
알겠습니다.
지금은 보안관이 킬 잘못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일단
건너뛰고 건너뛸게요. 네, 건너뛰었어요.
네, 의심 스택만 달아둘게요.
왜 건너뛰어?
근데 임지니어스님이 두 번 연속 발견한 게 좀 그렇긴 해.
아, 이거는 바로 앞에 있어.
그래서 그 의심을
그리고 방금 전판에 제가 발견 안 했어요. 그리고 방금 전판에 초고님 발견했어.
아 맞네.
네, 방금 전판에 초고님 발견했어요.
잠깐만, 지금 건너뛰면 안 되지 않나 근데?
와, 나 또 아리봉인 당했어. 나 진짜 몇 번째.
아랑아 미안하다 야. 아, 나는 네가 3단봉이라길래 네가 보안관 코스프레 하는 줄 알았어.
아니 암살자 있을까봐 명확히 얘기를 안 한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랬으면은 보통 3단봉이라고 안 하고 썰 수 있다고 하거든.
응. 아니 근데 오빠 내가 자경단인 걸 알 수 있었던 게 뭐냐면 나는 그 홍검사님 비둘기라서 썰었다고 말을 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보안관이었으면 내가 죽었겠지.
맞아.
근데 진짜 비둘기야.
나는 그거를 오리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하고 난 널 썬 거야.
아, 그랬어?
난 내가 보안관이었으니까. 내가 보안관이었으니까.
나 진짜 나 지금 썰려고 했는데 저분들.
아, 나도
썰려고 했는데 죽었어 갑자기.
영하고 너를
아니요, 자경단은 1kill 하면 못해요. 자경단은 1kill 하면 끝이에요.
아, 못해요?
예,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그냥. 자경단은 그냥.
아니, 홍검사님.
아니요, 잘 썰었어요.
홍검사님 죄송할 뻔했는데 비둘기네요.
비둘기 맞아요, 비둘기. 잘 써셨네.
아, 이거 저 억울한데.
나왔구나.
나 분명히 시체 수 얘기했었는데.
아니, 그런 말 사람 없어, 진짜. 그런 말 사람 없어. 난 네가 그 얘기했잖아, 맞다고.
맞아.
아, 우리 총리. 아.
홍감사님 비둘기, 홍감사님 비둘기, 홍감사님 비둘기,